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다르고에서 나온 포켓몬스터 어, 미니 피규어하고 포켓몬 어, 하나가 들어가 있는 제품인데요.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마지막 시간이고요. 어, 포켓몬스터 어, 그 첫 번째 나온 애니메이션에 등장했던 복장을 입고 있는 지우하고요. 그 다음에 어, 도룡뇽 파이리 어, 포켓몬입니다. 어, 이 파이리 같은 경우에는 뜨거운 것을 좋아하는 성격인데 이 꼬리에 어, 저기 불, 저, 불꽃이 있는데 요건 뭐 생명을 표현하기도 하고 기분을 표현하기도 한다고 그러죠. 요걸 간단하게 요런 것식으로 이제 표현을 한 것 같은데, 어, 뭐 기분이 좋게 되면 뭐 불꽃이 뭐 아름답게 빛나고, 화가 나면 뭐 맹렬하게 불타오르고, 물에 젖으면, 어, 불꽃 대신 연기만 나기도 한다고 그러네요. 어떤 뭐 나중에는, 어, 리자드로 진화를 한다고 그러는 캐릭터인데, 자, 어떤 제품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중국 타오바오에서 네 개 세트를 이천오백 원 정도에 구입을 했는데 국내에 들어오게 되면 아마 개당 한 이천 원 정도 판매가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. 자, 어떤 제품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카드 한 장 들어있고요. 설명서는 아까 박스에 들어있는 게 전부고 뭐 별건 없습니다. 자, 이렇게 뭐 간단하게 만드실 수 있고 집에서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얼굴 이제 프린팅이 좀 애매하죠. 자, 구성품은 단순하네요. 나와주세요. 자, 다르고야 뭐 투명 블록으로 아주 그냥 좀 자주 만들었던 회사인데 그냥 어디서 만들었는지 모르겠고요. 포켓몬스터 같은 경우에는 레고로 제-, 정식적으로 나온 건 없고, 어, 카와다라는 회사에서 나노 블록으로 판매를 합니다. 종종 대형마트 같은 데서도 요즘 판매를 하던데, 예, 관심 있으신 분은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팔이 하나가 왜 안 보이느냐? 아이, 여기 있네요. 자, 지가 가면 어디 가겠어. 자, 이쪽에도 이렇게 껴주시고, 그 다음에 자, 포켓몬스터 뭐 에이지, 뭐 디피 시리즈가 있는데 제일 먼저 나온 시리즈는 포켓몬스터에 나온, 어, 지우의 캐릭터를 옷으로 이제 표현한 겁니다. 자, 보시면 얼굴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몸통 되어 있고 뒤쪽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반팔 표현되는데 이거 뭐야? 이런 실밥 터졌다, 실밥. 어, 이렇게 되는 반팔 입고 있고 머리 쪽에다가 이렇게 껴주시면 됩니다. 자, 뭐 L자라고 써있는 것 같은 롯데일도 아니고 말이야. 자, 이렇게 되어 있는 캐릭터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. 자, 포켓몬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닥 여기에다가요, 요런 블록 그냥 하나 끼워 주시고, 그 다음에 어, 양쪽에다가 요거 하나씩 옆으로 끼워서 팔 표현해 주시고, 뒤쪽에다가 어, 동그란 거 넣으신 다음에 불꽃 표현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얼굴 갖다가 끼워 주시면, 자, 이렇게 그냥 단순하고 귀여운 듯한 <laughs> 이렇게 완성이 됐네요. 이게 네티즌이 만들었는지 뭐 자체적으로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 귀엽게 아주 그냥 잘 만든 것 같습니다. 하여튼 이렇게 해서, 어, 판매하는 제품이니까 나중에 문방구 들어오면 개당 이천 원 정도 하지 않을까 싶은데 참고해 보시고요. 오늘도 즐겁고 신나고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자, 피카츄랑 한번 붙으러 갈까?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